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촛불 이후 박근혜보다 사악한 윤석열 등장, 이대로는 안 된다. 오마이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윤석열, 김건희 이 사태는 사이비 종교 게이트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태균 보살, 노상원 보살, 그리고 천공이, 그리고 또 여기에 통일교, 신천지가 등장이 되고 있죠. 이봉규 TV에는 허경영이라는 사이비 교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박근혜, 이 최태민, 이 박근혜와 최태민, 최태민의 딸 최순실, 그래서 이 최태민, 그리고 새누리당, 새누리당, 새신, 그리고 누리, 누리하면은 천지, 그쵸? 그래서 이 의혹들을 싹 다 밝혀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그 최순실 그 게이트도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강력하게 작동했는가, 이거 지금부터 다시 전수조사해야 한다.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건진법사, 이자가 박근혜 때부터 어떤 역할을 했는가, 거기에다가 뿐만 아니라 김충식은 최은순이라는 김건희 엄마의 최측근이죠. 어떻게 이들이 움직여 나갔는가 싹 다 조사해 내야 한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위기로 빠진 이 중심에 사이비 종교가 있다. 저는 그렇게 직시를 하고 있습니다.